안녕하세요. 이효정 변호사입니다. 배우자와 협의이혼을 고려 중입니다. 이혼 시 재산분할, 위자료와 관련하여 세금 문제가 발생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재산을 이전 받는 자의 입장에서는 증여세 그리고 취득세 문제를, 재산을 이전하는 자의 입장에서는 양도소득세 문제를 당연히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이혼에 따른 재산분할은 부부가 혼인 관계 중에 협력하여 형성한 재산을 청산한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따라서 일방이 다른 타방에게 재산분할 명목으로 부동산 소유권을 이전하더라도 원칙적으로는 자산의 유상양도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양도소득세가 발생하지 않고 증여에 해당하지도 않으므로 증여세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만 소유권을 이전받은 일방은 재산의 취득에 따른 취득세를 납부하여야 합니다. 지방세법에서는 이혼에 따른 재산분할 시 세율의 특례를 부여하고 있으므로 통상적인 유상취득보다는 세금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위자료는 이혼 시 정신적 고통이나 피해에 따른 배상을 재산상의 대가로 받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조세 포탈의 목적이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위자료 지급을 증여로 보지 않기 때문에 증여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일 위자료 명목으로 타방에게 부동산 등의 현물을 지급하는 경우 양도소득세가 부과될 수 있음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초 법률상담의 박종훈 변호사입니다. 돈을 빌리고 갚지 않으면 사기죄가 성립될 수 있냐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참 모호한 게 사기죄가 성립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형법 제삼백사십칠 조에 따르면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을 교부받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기죄가 성립하려면 먼저 몇 가지 법적 요건에 해당해야 하는데요. 첫째, 채권자에게 돈의 용도 및 변제 능력 등을 속이는 행위. 둘째, 채권자의 착오를 일으키는 행위. 셋째, 채권자가 재산 또는 재산상 이익을 처분한 행위. 넷째, 속이는 행위가 처분행위 사이에 인과관계가 존재해야 합니다. 돈을 빌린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민사상 채권 채무 관계에 해당하므로 재해 성립과는 관계가 없지만 경우에 따라서 돈을 빌리는 과정에 있어서 사기죄의 구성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 기망행위와 고의가 존재하는 경우에는 사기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판례는 주관적 구성 요건인 고의에 관하여 피고인이 자백하지 않는 이상 범행 전후와의 피고인의 재력, 환경, 범행의 내용, 거래의 이행 과정 등과 같은 객관적인 사정들을 종합하여 판단할 수밖에 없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즉, 변제 의사를 가지고 돈을 빌렸지만 사정 변화로 인해서 갚지 못했다면 사기죄에 해당하지 않지만 자신이 변제하지 못할 것을 이미 알고 있으면서도 돈을 빌리는 행위는 미필적 고의가 인정돼 사기죄가 성립합니다. 사기죄 판단은 많은 사실관계를 놓고 구체적인 검토가 필요하므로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초 법률상담 안소연 변호사입니다. 간혹 혼인생활 중 배우자의 잘못을 용서하는 의미로 재산포기각서를 작성하여서 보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작성한 재산포기각서, 과연 재판상 이혼 시 효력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 법원은 부부 일방이 이혼 전에 재산분할 청구를 포기하겠다는 내용의 문서를 작성했다 하더라도 재산을 나눠야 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이혼으로 인한 재산분할 청구권은 이혼이 성립한 때에 발생한다는 점을 들어 혼인이 해소되기 전에 미리 포기하는 것은 성질상 허용되지 않는다고 보고 있는데요. 단, 다음과 같은 경위로 재산포기각서가 작성되었다면 사전재산 분할 포기각서도 유효하다고 판단되므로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부부가 함께 형성한 공동재산 전부를 청산 및 분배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재산분할의 대상이 되는 재산의 총액, 이에 대한 쌍방의 기여도, 재산분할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협의하여 부부 일방이 재산분할 청구권을 포기하기에 이르렀을 경우에 해당하여야 합니다. 만약 부부가 협의이혼을 하기로 하고 재산분할 약정을 하였는데 갑자기 생각이 바뀌어 이혼소송을 제기하여 재산분할을 청구하는 경우에 조금 전과 같은 약정은 효력이 없습니다. 때문에 재판에서 새롭게 재산분할을 다투셔야 합니다. 혼인기간 중 재산포기 각서를 작성해 재판상 이혼소송에서 재산분할 청구를 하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재산분할 청구권은 이혼한 날로부터 이 년 이내까지 행사가 가능하므로 가정법원에 재산분할 심판 청구 소송을 제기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백초 법률상담 김원석 변호사입니다. 성관계 당시에 격렬하고 적극적으로 저항하지 않아도 강간죄가 성립될 수 있는 것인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검토를 해야만 정확한 판단이 가능하겠지만 격렬한 저항이 없더라도 강간죄가 성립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형법에서는 강간죄가 성립되려면 폭행 또는 협박이 필요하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는 피해자가 격렬하고 적극적으로 거부 의사를 밝히고 이를 가해자가 억압을 하면서 폭행 또는 협박을 가해야지만 강간죄가 성립됩니다. 그러나 대법원은 폭행, 협박의 내용, 그리고 그러한 행위를 하게 된 경위, 피해자와의 관계 및 성관계 당시와 그 후의 상황, 이 모든 상황들을 종합해서 강간죄 성립을 판단하게 됩니다.
아, 그러므로 피해자가 성관계 이전에 범행 현장을 벗어날 수 있었다라거나 죽을힘을 당해서 성관계 당시에 반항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강간죄는 성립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성관계 당시 영상이라든가 녹음 증거가 없어서 양측의 진술이 다를 경우에는 강간죄 입증이 매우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다각도의 신문이라든가 거짓말 탐지조사, 대질신문 등을 거쳐서 진술의 일관성과 구체성들을 입증하는 과정에서 누가 거짓말들을 하고 있는지 밝히게 됩니다. 아, 따라서 성관계 당시에 피해자가 어떻게 행동했는지 외에도 정말 많은 것들을 고려해서 강간죄 성립 여부가 결정되기 때문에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검토해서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효정 변호사입니다. 혼인 중 배우자의 부정행위 사실을 알게 되어 배우자로부터 이혼 시 일체의 재산을 포기한다 라는 각서를 받아둔 상태입니다. 추후 배우자와 이혼 시 각서의 효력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혼인 중에 작성된 재산분할 포기 각서는 원칙적으로 법적인 효력이 없습니다. 재산분할 청구권은 이혼이 성립한 때에 비로소 형성되는 권리이기 때문에 아직 발생하지도 않은 권리를 미리 포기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 법원의 일관된 견해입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부부가 이혼이 임박한 시점에 각서 자체에 재산분할의 대상이 되는 재산액, 이에 대한 쌍방의 기여도, 재산분할 방법을 구체적으로 기재해 두는 등 재산분할을 진지하게 협의한 결과 일방이 재산분할 청구권을 포기하게 된 것임이 확인된다면 재산분할 포기각서의 효력이 인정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위와 같은 문구의 각서는 재산분할 청구권을 사전에 포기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 내용 역시 추상적인 문구로 작성되어 있어 부부가 진지한 협의하에 재산분할 협의를 한 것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설령 각서 내용대로 배우자가 일체의 재산을 포기하기로 한 상태에서 협의이혼을 하였더라도 배우자가 이혼 후 이 년 이내에 법원에 재산분할을 청구할 수 있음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초 법률상담 박지영 변호사입니다. 양육비의 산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건가요? 그리고 양육비를 지급받지 못할 경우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별거나 이혼 등으로 자녀를 혼자 키울 경우에 상대방 배우자에게 양육비의 지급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양육비의 산정은 서울가정법원에서 제시하는 양육비 산정 기준표가 그 기준이 되는데요. 부부의 합산소득과 자녀의 나이 등을 고려한 평균 양육비를 기준으로 하되 개별적인 사정을 고려하여 정하게 됩니다.
법률상 양육비는 자녀가 성년에 이를 때까지만 지급받을 수 있지만 소송 중 조정을 통해서 성년이 된 이후에 자녀에 대한 학비 등의 지원도 미리 정하여 놓을 수 있습니다. 만약 확정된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을 경우에는 양육비 지급 의무자의 급여로부터 직접 양육비를 지급해달라는 양육비 직접 지급 명령 신청을 해서 회사로부터 양육비를 직접 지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 외 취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양육비 지급 의무 위반에 대한 이행명령을 신청할 수 있는데요. 재판부의 이행명령을 계속 위반하는 경우에는 과태료나 감치 등의 제재를 해달라는 신청도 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오랜 기간 양육비를 받지 못한 분들 중에서 그냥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양육비는 당사자의 협의나 가정법원의 심판에 의해서 구체적인 내용과 범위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과거 혼자 양육을 하면서 양육비를 지급받지 못했다면 과거 양육비의 지급을 상대방에게 청구할 수 있으니 늦었다 생각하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백초 법률상담 김원석 변호사입니다. 계약 만료가 되어 나가려고 하는데 임대인이 신규 임차인들을 거부하고 있어요. 이 경우 보증금은 물론 권리금을 보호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임대인이 권리금을 주지 않을 경우에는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법률에 대해 간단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법률 규정에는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기 삼 개월 전부터 임대인에게 새로운 임차인을 주선해야 하며 이 기간 동안 임대인은 아무런 이유 없이 신규 임차인을 거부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이 임대인이 신규 임차인을 아무런 이유 없이 거부하거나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 기회를 방해할 경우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임차인이 임대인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손해배상액은 얼마가 될까요? 이 손해배상액을 산정할 때는 임차인이 신규 임차인으로부터 받기로 한 권리금 액수, 그리고 임대차 종료 당시에 객관적으로 형성돼 있는 권리금 액수, 이 둘 중 낮은 금액을 손해배상액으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객관적으로 형성된 권리금 액수라는 건 국토교통부 고시 등을 통해 산정 가능하지만 소송 과정에서 법원이 정하는 감정과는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손해배상 청구는 임대차가 종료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하지 않으면 시효가 소멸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기간 내에 청구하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법적 절차를 통해 해결하는 것보단 당사자들 간에 원만히 해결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초 법률상담 박지영 변호사입니다. 주택 임대차 기간 중에 주택에 수리가 필요한 경우 임대인과 임차인 중에서 누가 그 비용을 부담해야 할까요? 우리 민법은 임대차 계약 존속 중에 그 사용 수익에 필요한 상태를 유지하게 할 의무를 임대인이 부담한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수리를 해야 하는 파손의 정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인데요. 임차인이 별 비용을 들이지 아니하고도 손쉽게 고칠 수 있는 사소한 것으로 임차인의 사용 수익을 방해할 정도가 아닌 파손이라면 그것은 임대인이 수선 의무를 부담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임차인이 계약에 정해진 목적에 따라 사용 수익할 수 없는 정도의 파손이라면 그것은 임대인이 수선 의무를 부담합니다. 만약 급한 보일러 등의 수리건으로 임차인이 주택의 수선 비용을 먼저 지출했다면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그 상환을 청구할 수 있고 이것을 필요비 상환 청구권이라고 합니다. 필요비 상환 청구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수리 비용 등을 결제한 영수증 등을 증빙자료로 잘 챙겨두시는 것이 좋겠지요. 통상적인 주택 사용에 따른 노후 또는 손상의 경우에는 임대차 기간이 끝났을 때 임차인이 이것을 새 것처럼 원상회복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임차인의 명백한 고의 과실에 의한 경우에는 원상회복 의무가 있다고 할 것입니다. 비용 상환 및 원상회복과 관련해서는 임대인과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특약으로 달리 정할 수도 있다는 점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백초 법률상담 김원섭 변호사입니다. 성매매를 하려고 돈을 지급했지만 성관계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과연 성매매로 처벌을 받게 되는 것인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먼저 성매매를 처벌하는 법률 규정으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성인을 대상으로 한 성매매 행위에 대해서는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 만 십구 세 미만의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성매매 행위에 대해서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즉 아청법이 적용됩니다. 이 두 법에는 굉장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성인과 성관계를 하기 위해 돈을 지급했지만 실제 성관계를 하지 않았다면 처벌하지 않습니다. 아동 청소년과 성매매를 하기 위해 돈을 지급을 하는 등 유인을 했다면 실제 성관계를 하지 않았더라도 처벌합니다. 이건 형법 규정에 미수범은 처벌하지 않는다라는 원칙 때문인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별도의 규정이 없는 경우라면 범죄 행위를 시도한 것만으로는 처벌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돈을 주기만 하고 성관계를 하지 않았다면 성매매로 처벌할 수 없는 것이 원칙 맞습니다. 그러나 이른바 아청법에서는 아동 청소년과 성매매를 시도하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처벌받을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성관계를 실제 하지 않은 경우에는 성매매를 시도한 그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처벌 여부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만약 의뢰인분께서 돈을 지급했지만 성관계를 하지 않은 그 대상, 대상이 성인이라면 처벌받지 않을 것이고 만약 아동이나 미성년자라면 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아예 성매매 자체를 시도하지 않는 것, 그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초 법률상담 박지영 변호사입니다. 폰트도 저작권으로 보호받을 수 있나요? 폰트 사용으로 저작권 위반이 되지 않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질문과 같이 회사 등에서 업무로 폰트를 사용했다가 저작권을 침해했다는 내용 증명을 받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서체나 글꼴을 의미하는 폰트의 도안 그 자체는 저작권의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하지만 인터넷상에서 쉽게 폰트 파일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고 해서 그 폰트 파일을 사용하는 것이 저작권법 위반이 되지 않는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 폰트의 구현을 가능하게 하는 개별 폰트 파일이 컴퓨터 프로그램 저작물로서 저작권법상 보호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유료 폰트 파일을 그 권리자의 허락 없이 사용하거나 이용 범위를 넘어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저작권법 위반으로 민형사상 책임을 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폰트를 다운받기 전 그 파일이 유료 파일인지 아닌지, 그리고 무료라고 하여도 이용 가능한 범위가 어떠한지 정확히 확인한 후에 사용하셔야 할 것입니다. 만약 유료 폰트 파일인 경우에는 정당한 유통 경로를 통해서 대가를 지급하고 구입해서 사용해야 하고, 권리자로부터 이용 범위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확인을 받으신 다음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초 법률상담 김원석 변호사입니다. 빌려준 금액이 백만 원밖에 안 돼서 민사소송으로 진행하려고 하니 소송 비용이 너무 많이 듭니다. 다른 법적 절차는 없을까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지급명령 절차라는 것이 있습니다. 지급명령 절차는 채권자의 청구에 이유가 있다라고 인정되면 당사자들이 굳이 법원에 출석하지 않아도 채무자에게 지급을 명하는 재판을 뜻합니다. 지급명령 신청은 생각보다 굉장히 간편하고 효율적인데요. 오늘 지급명령 신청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급명령 신청은 인터넷으로 혼자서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대법원 전자소송 사이트에 들어가신 다음 전자독촉이라는 시스템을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다만 이 시스템을 이용하시려면 채무자의 주민등록번호 등 개인정보를 아셔야 합니다. 이 개인정보 등을 모른다면 보정하라 라는 명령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조회 신청을 할 수 있는 민사소송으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급명령 신청이 채무자에게 송달된 이후 십사 일 이내에 채무자가 이를 신청하지 않으면 그대로 판결이 확정되기 때문에 바로 강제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법원에 지급명령 신청을 접수하게 되면 법원에서는 채권 채무관계를 확인하고 채무자에게 지급명령 신청을 송달하게 됩니다. 이 방법은 큰 비용 발생이 없고 채권 채무관계가 명확해서 채무자가 이의를 제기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 효과가 극대화되는데요. 빌려준 돈이 소액이라면 일단 오늘 말씀드린 전자독촉과 지급명령 신청을 이용해 보시고 그래도 채무자가 돈을 돌려주지 않는다면 민사소송으로 해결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초 법률상담 박지영 변호사입니다. 배우자가 다른 사람과 부정행위를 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아쉽게도 형법상 간통죄가 폐지돼서 배우자의 부정행위를 이유로 배우자와 그 상대방을 상대로 형사고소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민사소송 절차에 따라서 배우자와 부정행위를 한 사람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행위를 한 배우자에 대해서는 부정행위를 이혼 사유로 해서 재판상 이혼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 이혼 소송을 진행할 때 배우자와 부정행위를 한 사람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이혼소송 안에서 함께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배우자와 이혼이 되어야만 배우자와 부정행위를 한 사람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한 것이 아니냐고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간통죄의 경우에 이혼 청구를 해야만 간통죄 고소가 가능했던 것과는 다른 점입니다. 이혼소송 또는 민사상 손해배상 소송에서의 부정행위란 예전에 간통죄에서 규율하던 부정행위보다는 더 넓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배우자 일방이 다른 이성과 새벽에 연락을 주고받거나 부적절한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보내거나 연인 관계처럼 너무 자주 만나거나 하는 경우도 부정행위에 해당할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하셔야 할 것입니다.